요즘 청소년들까지도 많이 침투해 있어 사회적 문제가 되는 마약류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시간으로 필로폰입니다. 필로폰은 영어 발음이 약간 부족한 일본에서 히로뽕이라고 불리는 마약류로 노동을 사랑한다는 뜻의 그리스어 필로포노스에서 유래된 표현으로 일본에서 개발된 마약류로 2차 세계대전 때 잠을 안 자고 무제한 작전을 위해 군인들과 공장 가동을 위해 노동자들에게 공급한 가장 강력한 각성제의 하나입니다. 필로폰의 주성분은 메스암페타민이란 물질입니다. 메스암페타민은 강력한 중추신경계 자극제로 투여 시 우리 몸의 도파민 분비를 과도하게 촉진시켜 졸음과 피로감이 사라지며 육체적 활동이 증가되고 일시적인 쾌감과 행복감을 유도합니다. 도파민이란 물질은 뇌신경세포의 흥분을 전달하는 신경전달 물질의 하나로서 행동, 동기부여, 수면, 기분, 인식, 학습, 주의 집중력 등에 영향을 미치며 병적으로 과다 분비가 되면 강박증, 조현병, 과대망상을 일으키며 병적으로 분비가 적어진다면 파킨슨병, ADHD라고 알려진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그러나 반복적이고 장기적인 필로폰의 사용으로 인한 과도한 도파민 분비는 뇌의 도파민 수용체를 손상시켜 신경세포 간의 신호 전달을 방해하고 뇌구조 자체의 변화를 초래합니다. 특히 기억력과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전두엽과 학습 및 감정을 조절하는 해마 부위에서의 신경세포 손상이 두드러지며 이는 우울증, 불안, 충동조절 장애와 같은 정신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만성 사용자는 뇌의 회백질과 백질의 위축이 관찰되며 이는 인지기능 저하와 치매 유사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심장 쪽에는 도파민 과다 분비와 각성으로 인한 혈압 상승, 심장 박동수의 상승이 일어날 수 있으며 이로 인한 치명적인 부정맥이 발생할 수도 있어 주의를 요합니다. 이러한 손상은 단기간 회복이 어렵고 영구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으므로 필로폰 사용은 피해야 하며 혹시나 복용 이후에는 전문적인 치료와 재활로 반드시 중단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